왜 어퍼가 안 나갈고?
요술공주 도일. <laughs> 니 왜 이리 귀엽냐?
정말 미안하지만 도일은 내가 한다.
잠깐만. 3. 올라가자.
저거 휴톤?
그냥 올라가. 휴톤이면 할만해. 휴톤 정지가거든, 캐릭터가. 가자.
휴톤보다는 타워가 문제인 듯.
휴톤 쉬워. 위치 확인. 올라갈 준비해라.
응?
휴톤 철로 갔다. 텔라네? 힐블레이드. 무시해. 아, 없어, 없어, 없어.
궁 깔아줘요.
아싸, 오케이, 확인. 아, 저거, 아깝다.
왜 밀었어?
야, 빼. 아, 괜찮아. 난 괜찮아. 난 괜찮다. 아, 오빠. 공이글이구나. 아쉽네. 딸 줄 알았어, 나. 못 땄구나.
아, 타워에 죽고 싶었는데.
아쉽다. 나 그거 딜 충분히 딸 줄 알고 그냥 스탠딩 절기거든.
밀지 말지. 그거 한 턴 더 보고 했으면 됐는데.
그러게. 아, 최대한 시간 단축이 목적이다 보니. 아쉽네. 이글 궁 없다. 올라가자. 내 이쪽 시야 봐줄게. 1번 타워 쪽 시야, 이글 확인. 넌 올라가. 너 올라가. 넌 올라가. 너 올라가. 넌 올라가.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올라가.
조금만 기다려볼게.
자, 잠깐만. 잠깐만.
애들 절로 빠지고 나면 됐네.
지금 가라.
어, 미친.
알고 있었으니까,
어, no.
핵펀치.
Hi.
자, 나이스. 이거 내가 한타 도와야겠다.
어. 응.
아, 이겨줄게. 믿어봐, 제이야.
저거는 잡무할 수 있지. 저렇게 아무것도 없이 생으로 치면은.
할만하지. 정직하니까.
핵퍼는 잡무가 쉽다. 다른 스킬들에 비해서지. 사실 막 그렇게 쉬운 건 아니지만 아무튼 쉬워요.
와봐라. 써바델미! 얘들아! 아, 방금 세계수 피했다. 아니다. 별똥별이구나.
하야!
아야!
골 땄다.
오케이.
아이, 도일이야, 휴톤.
잠깐만. 아, 뺏겼구나? 아, 나이스. 먹었네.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나 좋아요. 이거 좀 아닌데?
와, 우리 팀.
산뿌리? 산뿌리.
잠깐만. 은신. 야, 3개 드랍 가자. 나 1번 간다. 아씨, 개빠르네, 이거. 아이들 막는 속도가. 올라가. 레디. 아마 텔라 갈 거야, 내가 볼 땐 텔라.
응? 그렇네. 아이, 씨발, 어퍼 한 대 더 때리고 싶었다.
그럴 줄 알았다. 어.
안녕?
기다려봐.
그래서 어퍼 한 대 더 때릴 수 있을 개꿀?
오케이.
하이! 포탑사. <laughs>
휴톤.
아, 근데 난도리 쟤는 뭔데 익숙하지?
랑꿀이랑 비슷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피업! 낙한다! 부셨다.
Good.
좋아요. 아스레스.
그런가? 저 이거 먹음. <laughs>
너 먹어야 돼. 너가 커야 돼. 나 일로 간다. 은신. 9, 8.
어, 미친.
텔라 여기 있다.
개빨러.
아, 이게 말이 되냐. 아니, 올라가라고. 타라야!
이거 박았네.
아, 렉 걸려. 뭐하는 새끼야?
게임이 갓게임이라 그런 것인데 너무 그러지 말자.
어.
제이야, 사고에 공박자.
아니! 이게 뭔데? 아, 이게 말이 돼? 콤보가?
왜?
아, 쟤 어퍼 1평 바로 씀. 휴톤이.
어?
어퍼 1평 썼다고. 아니, 콤보가 말이 안 됐어. 이상한 콤보 나왔어, 방금.
어, 벌평?
어.
그러게.
어퍼 후딜 없애고 바로 1평 쓰더라. 어퍼 1평.
그거 님이 뭐 때린 거 아님?
아, 이거 뭔데 도대체?
하.
이게 말이 돼? 난 다 돌아간다.
예.
어.
후에. 아이, 못 잡겠다, 혼자.
못 가. 나 대신 4번 갈게. 미안.
나도 저거 혼자는 못 잡겠다.
일로 갈게.
미아 왔다.
아,
휴톤 너 살 수 있냐? 안 되지?
네.
안 돼, 오케이. 안 돼, 버려. 잠깐만. 아, 이거 타라가 그냥 5번 부셨어야 했는데. 텔라 말고 어차피 죽을 거면.
고고.
오케이.
텔라는 은신 켜도 보임.
잠깐만.
<laughs>
아. 와봐라, 이 새끼야. 못 오지, 비용신아.
어차피 빠졌잖아. 근데 그거 아마 뭐 갈 건데.
알아. 오라고 해. 괜찮아. 무시하면 돼.
복겜?
아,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진짜.
님 뒤짐?
몰라. 부셔야 된다. 부셨다. 됐어. 됐어. 기어 뺐다.
왜 저기로 갔대?
아니, 타라는 왜. 하, 타라야.
이글 일로 오네.
어. 그냥 업해야겠다. 이거 타라가 맛이 갔어. Oh my god.
나보다 대인딜 적게 했.
잠깐만. 아이씨. 알았는데. 힙을 썼는데 캔됐네. 빤스런. 오지마.
런됨?
어.
네네.
이거 잠깐 업하자. 한 3분간 각이 안 나온다, 이거.
백업하자.
어, 백업해야 돼요.
이거 일단 딜템 다 뽑고, 셔츠 하나 더 뽑고.
오케이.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아니, 이글. 아니다. 헐!
뭐야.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글.
알았어. 나이스.
예.
배트섬! 아! 끄지 마, 안 돼, 니마!
됨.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하!
좋아요. 역전으로 나왔어.
아.
엘리야!
하이!
엘리야! 어디 가려고, 이 새끼야! 됐어, 가자.
응.
좋아요. 너 부셔. 너가 부셔. 그건. 난 4번 가서 먼저 좀 정리할 테니까.
음.
와, 바로 와.
니 맘대로 해라. 오던지 말던지.
감. 저기 있네.
와도 될 것 같다. 부활, 누구 하나 나왔다. 튀어라, 이제 튀어라. 튀어. 나간다. 잠깐만. 능파 돌긴.
절개 한 번만.
오빠, 너 오지마. 오지마. 집 가. 살아. 1분, 너 초스맥 있지?
나 국링 하나만 더 찍고 가자.
1분 안에 간다. 준비해라.
나 국링 하나 더 찍고 200원 더 있으면 돼.
하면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충분히 돼. 그거 먹어. 먹고, 왼쪽 골목을 해서 와봐. 갈 준비해봐.
300원만 더 모으자.
하고, 아, 오케이. 30초, 30초, 30초 안에 모아봐.
나 노란 거 저거 먹으면 되는데? 살아야 나서, 씨발. 아, 씨발년들. 존나 안 주네.
니 뭘로 필요함?
나 100원. 아니다, 200원.
잠깐만.
아이, 씨발년들. 존나 안 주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냥 와봐. 나한테 와봐. 그냥 나한테 와봐. 그냥 무시하고 와봐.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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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이거 내가 짤코인 줄게. 짤코인 줄 테니까. 올라, 그냥 가자. 이거 될 거야? 얼핏 될 거야? 되지? 갈 준비. 3, 2, 1, 출발. 가야 돼. 오빠! 휴톤 있다. 이봐!
패턴티가 맞네. 죽는다.
아, 오지 마라. 실패. 실패.
씨발. 아예 다 맞고 있는데?
아, 아쉽다. 괜찮아. 괜찮아. 이거, 괜찮아. 다시 오른쪽 가봐, 부활하면. 한번 다시 해야 돼, 이거. 실패한 것처럼 보여주고.
응.
소피 90%다. 이제 찰 거야, 그냥 100%야. 그냥 100%라고 봐, 소피.
응. 색폰 없다, 어차피.
막아야겠다, 이거. 어쩔 수 없다.
그냥 타올게, 타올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려고. 텔라 찾아봐. 텔라, 나한테 오네. 오케이, 확인. 왔다. 텔라 확인. 아이고, 무서워라.
내가 먹게, 이거.
너 먹고, 다시 가보자.
오케이.
잠깐만.
이거 좀 먹을게.
그거 먹고 바로 가야 돼. 뭐냐. 지금 애들 올 거라고 생각 못 할 거야. 내 판단으로 그래. 왼쪽 가봐. 다시 가.
또?
왼쪽 다시 가봐. 다시 가봐. 바로 간다. 이번에 수 오면 바로 갈 거야.
다시, 야, 걸렸다. 오지마.
걸렸어.
오지마. 튀어.
셋.
나이스. 어. 하, 이거 막히겠다. 안 된다.
다 막는다, 다 막아.
어, 다 막아. 애들이 무서워. 내가 볼 때 기어 키고도 막을 수 있어요.
안 돼.
저거 보니까.
응.
오른쪽 가봐. 다시 오른쪽. 다시 해본다. 살아도 나만 살면 일단 어떻게든 비비니까. 너 글로 가봐. 은신. 다음 턴에. 왜냐면 왼쪽에 타워가 없으니까 모두 걸 생각하는 거야. 잠깐만. 나 은신이야. 내가 먼저 간다. 아니, 오지마. 오지마. 은신 빼고.
간다.
아, 근데 오지마. 야, 빠스로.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튀어. 야, 포기. 씨발, 미친놈들. 와. 아니, 이봐?
어, 씨발. 뭐야. 키 잘못 눌렀다.
아니, 괜찮아.
씨발.
이거 애들이 집요해. 집요하게 기방이야. 와, 무서운 놈들.
다 막어?
그러니까 다 막고, 왼쪽도 막고, 오른쪽도 막고. 그럼 이거 한타 조져야 돼. 야, 왼쪽 가가지고 막으려는 놈 따자. 출발. 왼쪽 올라가, 올라가.
뭐가 있을까요?
어, 없으면 없으면 그냥 수호 간다. 아니다, 오빠! 아, 위치 안 좋은데. 야, 빼, 빼, 빼. 위치 안 좋아. 위치 안 좋아. 야, 이거 따야 돼. 아, 이거. 아, 아깝다. 타로 살려봐. 타로 살려야 돼. 어. 나이스, 나이스. 따겠지? 나이스.
이글 새끼 개깝치네.
좋아, 좋아, 좋아. 어. 아, 이거 계속 막힌다. 와, 슬슬 한 번쯤 비울 때 됐는데.
할.
어, 잠깐만. 이거, 루시가 이걸? 아야, 이거는 업혀 같다. 솔직히 말해서.
아하이.
괜찮아. 기어 썼냐? 기어.
안 썼어?
오케이.
아, 휴톤.
하... 핵펀치 없다.
후후.
나이스. 따겠네.
Trooper 먹자.
오케이. 내가 없앤다. 나 혼자 없앤다.
공지네. 먹으면 끝난다. 먹으면 끝난다.
어.
먹으면 끝난다.
아니, 나 혼자 잘라. 걱정 마.
피 몇 남았어?
20%, 10%, 10%.
먹었네.
5%. 끝.
게임 끝낸다.
끝나. 가자. 저거 물어야 된다. 이걸 물어야 된다. 못 가게. 뱀그 못 가게. 나이스. 좋았어. 끝내자.
끝낸다.
기어만 조심. 기어만 경계해라.
있어. 있겠지.
저 어차피 토스도 참. 토스맥도 안 썼거든, 그리고.
잠깐만. 오빠? 와, 능파를 절개 능파 뚫네. Oh my god. 루시가 이걸?
근데 루시가 알아서 다 해주네.
와, 루시가 생파 잘했어. 됐어.
허공 토스.
하... 어. 하, 우리가 뭐 죄를 지은 것처럼 얘기하냐.
그러게. 그럴 수 있지.
그니까.
게임을 이겼잖아.
이겼잖아. 전략이잖아. 통계를 봐라. 전략인데.
너무 못했다.